본 방송은 아이블로그닷컴을 통해서 송출되고 있습니다. 미디어 플랫폼 아이블로그 iblog.com.
내가 목사다. 행복한교회 김종현 목사입니다. 오늘 날이 너무 좋았습니다. 햇살도 좋고 선선하게 바람도 부는 것이 너무 봄에서 이제 여름으로 넘어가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4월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22일이 넘었으니까 이제 4월에 하순이 지나고 조금 있으면 5월달이네요. 5월이면 또 가정의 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이래서 행사들이 굉장히 많을 거고, 또 5월달이면 4일, 5일, 6일, 금요일부터 따지면 2일, 3일, 4일, 5일, 6일까지. 뭐죠? 이거를 황금 연휴라고 할까요? 여행 계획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어쨌든 그 기간 동안에도 조심히 재밌고 즐겁게 가족들이 움직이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과연 가족, 가정, 그리고 또 그 가운데 부모라고 하는 개념을 어떻게 볼 것이냐. 우리는 누군가의 아들이고 누군가의 딸이고 또 누군가의 부모이죠. 성경에만 봐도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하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구약, 신약 할 것 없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저는 어릴 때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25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4년, 5년, 5년? 네, 그쯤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나이가 얼마냐고요? 비밀입니다. <laughs> 네, 어쨌든 아주 오래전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저에게 있어서 어머니라고 하는 아이콘은 제게 가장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저를 울게 하는, 제 마음을 가장 약하게 하는 것이 어머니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 어릴 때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전 시골에 있었기 때문에 저희 집에서 장례를 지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관에 수의를 입고, 저는 그 삼베의 그 노란색이죠. 그 색깔이 굉장히 부담스럽고 싫어요. 그때 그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씩 하얀 삼베 저고리를 입으신 분이 계시거나, 아니면 또 이제 하얀색이 아니면 그 또 뭐라고 하죠? 노란색, 나무 색깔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 색깔의 삼베 옷을 입으신 분들을 보면 저는 자꾸 그 어머님이 관에 들어가셨을 때 제가 그 관을 마지막 이제 뚜껑을 닫을 때 보잖아요. 그 마지막 얼굴을 보라고 얼굴을 열어주시면서 마지막 가는 얼굴이다. 봐라. 그래서 얼굴을 뵙고, 그리고 닫았을 때 그 손이며 발이며 이렇게 신겼던, 지금도 눈에 선한데요. 그 장면이 삼배, 그 느낌이 저는 아직 사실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이제 좀 여름이면 그런 옷을 입으시는 걸 가끔씩 뵙는데요. 저한테는 좀 부담스러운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제가 뭐 이 이야기를 하고자 함은 아니고요. 어머님이 제가 너무 어렸을 때 돌아가셨기에 제가 효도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없을 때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이 암으로 돌아가셨는데 그 전에 많이 아프셔서 수술을 하시는 기간이 있으셨고, 수술을 하고 나서 병원에 계신 기간이 있으셨고, 병원에서 이제 치료가 다 끝나시니 나가서 요양을 하시라고 나가서 아주 이제 건강하게 사셨던 기간이 5년이 있으셨어요. 그리고 5년 만에 재발을 하셔서 다시 재수술을 하셨는데 돌아가실 때까지 기간이 한 2년 정도 이렇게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때 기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안 계셨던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런데 저는 그 집에서 아파하셨던 그 어머니의 그 소리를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어머니 제 옆에서 주무시다가 돌아가셨는데 지금 와서 제가 그것이 얼마나 죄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어머님한테, 제 엄마라고 표현을 할게요. 엄마한테 제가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지금 제가 아버지를 모시고 살거든요. 좋든 싫든 제가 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아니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어찌 보면 제가 엄마한테 하지 못했던 그것에 대한 빚진 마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물론 제가 아버지한테 아버지 저랑 같이 사십시다. 제가 결혼도 했으니 아버지 따뜻한 진지 제가 지어드리며 삽시다라고 해서 모시고 온 건데, 그러면서 아버지가 나 30년 살 동안 밥해 먹였으니 저를 키워주셨으니 제가 아버지 30년만 제가 아버지 식사해드릴게요 라고 제가 같이 살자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버지랑 같이 제가 살고 있고요. 어머니는 아주 어릴 때 돌아가셔서 제가 제 동생이 있기 때문에 제 사실 기억으로는 엄마한테 안겨본 기억이 없습니다. 분명히 안아주셨겠지만 안겨본 기억은 없죠. 이해하시죠? 무슨 말씀이신지. 그래서 저는 잘하고 싶습니다. 부모님에게 잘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도 크고요. 그런데 어머님에게 할 수 있는 게 없었고 지금도 없죠. 어머님이 안 계시니까. 그래서 어찌 되었든지 간에 좀 잘해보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제가 아내한테도 잘하게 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아내한테 잘해야 아내가 제 아버지한테 조금이라도 잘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것 때문에 아내한테 잘하는 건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아내한테 잘하려고 노력하는 건 아닙니다. 제 삶에 어떤 육체적인 목적, 육체적인 전부는 제 아내거든요. 그래서 아내한테 잘하는 거지만 어쨌든 그렇게 하니까 제 아내가 부모님한테, 제 아버지한테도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고 고맙고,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효도는 마음으로 하는 거 아니다. 효도는 현찰로 하는 거다. <laughs> 그래서 하나님한테 드리는 십일조만큼 부모님한테 십일조 드려라.
개인적으로 맞벌이하는 부부가 있느냐? 그럼 둘이 모아서 하나님한테 드리는 십일조만큼 부모님한테 드려라. 그러면 안 찾아가도 효도 되는 거다. <laughs> 이런 얘기를 제가 하는 걸 들었습니다. 네. 글쎄요. 요즘에 제일 좋은 선물은 현찰이라 그러죠. 현금. 상품권보다도 더 좋은 현금을 좋아한다고 하십니다. 여러분들은 부모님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경이 말하는 부모님. 우리가 전통으로 말하는 글쎄요, 우리나라 전통이라고 얘기하면 유교적인 분위기가 많기 때문에 유교적인 부모님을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지만 글쎄요, 다 떠나서 그냥 내 정서적인 부모님. 어떤 치매 걸린 아버지가 아들에게 매일 물어봅니다. 이 꽃 이름은 뭐니? 하루에도 10번씩 물어봅니다. 저 강아지 이름이 뭐니? 아들은 짜증나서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그것도 몰라요? 내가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저 강아지 이름은요, 개똥이에요. 어제도 말씀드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아버지 왜 그런 걸 기억 못하시고 또 물어보세요? 라고 짜증을 부리는 아들이 있었답니다. 그 치매 걸린 아버지의 부인이 그 아들에게는 엄마가 되겠죠. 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들아, 네가 아주 어렸을 적에 꽃 이름을 물어보면 니네 아빠는 10번이고 20번이고 똑같은 질문에 똑같은 답을 한 번도 짜증내지 않고 대답을 해줬단다. 이렇게 말이죠. 지금 함께 계시지 않거나 지금 살아계시지 않거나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은 분들이 계실지라도 분명 부모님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아시겠지만 돌아가시고 나서 제사상을 잘 차리는 것과 돌아가시고 나서 무덤을 잘 치장하는 것과 내가 살아계실 때 아버지에게, 내 부모님에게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따뜻한 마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이 어느 것이 더 귀하겠습니까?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 잘 알 겁니다.
물론 저는 목사기 때문에 제사를 지내거나 제가 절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 제사는 저희 형님 댁에서 지낸다고 해요. 저희 형님은 사실 뭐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저희 형님 댁에서 지낸다고 하는데 어떻게 지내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가 여기 계시기 때문에 뭐 맨 처음에는 그 제사 그 행사에 제가 참석도 하고 뭐 그랬었지만, 물론 갔다고 해서 뭐 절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어머님의 기일이니까 우리 가족이 한번 모이자라고 하는 의미였는데, 그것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너는 와서 뭐 하냐, 절도 안 할 거면 오지 마라, 뭐 이런 좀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는 것이 불편하다면 형님이 잘 지내시고 저는 아버지한테 잘할랍니다. 물론 그때도 제가 아버지를 모시고 있었고, 그래서 아버지한테 잘할 테니까 형님 그렇게 하십시오. 그것 때문에 뭐 우리 가족이 분열되고 싸우는 건 아닐 거니까 그렇게 하십시오라고 제가 왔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삶 속에 살아계신 부모님과 돌아가신 부모님의 기일 중에 어느 것이 귀한지, 물론 그렇다고 돌아가신 부모님의 기일을 소홀히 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돌아가시고 나서는 돌아가시고 나서의 일이 있을 거고요. 돌아가시기 전에 내가 돌아가시는 날 슬퍼하지 않을 만큼만 부모님께 하면 좋겠다. 몸이 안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현찰로라도 교회에 그렇게 열심히 하면서 부모님께 하지 않는다는 건 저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라고 봅니다. 부모님께도 교회에 하고 있는 만큼, 적어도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이 크리스찬이라면, 정말 예수를 믿는 분들이라면 예수님께 하는 것만큼 부모님께 하십시오. 신적인 대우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는 만큼 부모님께 하라는 거예요. 내가 교회 가서 청소를 한번 했으면 부모님께도 청소 한번 해주십시오. 아니, 청소는 아니어서 멀지라도 멀다면 내가 교회 나가서 예배 드린 날 집에 전화 한번 하십시오. 어찌 보면 그것이 정말 보기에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저도 뭐 얼마죠? 몇만 원짜리 전화요금을 가입하니까 집전화, 핸드폰 뭐 이런 게 다 무료더라고요. 무료 통화, 무제한 통화, 그렇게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전화비 아까워하지 말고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시간을 내지 않는 거라고 누군가 얘기하더구만요. 여러분, 시간을 만드십시오. 그래서 부모님께 오늘은 전화 한번 해보는, 꼭 5월이라고 하지 마시고 4월 달에도 한번 해보세요. 좋지 않습니까? 지금 이걸 듣는 분들이, 자녀들이 이 방송을 듣고 나에게 전화한다면 얼마나 더 기쁜 일이겠습니까? 바쁜 거요? 세상에 그만큼 바쁜 일 없습니다. 1분, 2분. 왜 전화하면 할 말이 없는 줄 아십니까? 그동안 그만큼 전화하지 않았기 때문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자꾸 전화해보세요. 그러면 사정도 알고 속 이야기도 알고 어떻게 됐는지 안부도 알고요. 궁금해서라도 더 이야기가 많아집니다. 여러분, 교회에 하는 것만큼 부모님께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돈 버시면 교회에 헌금하는 것만큼 부모님께 용돈 드리세요. 그거 정말 저도 해보니까요. 저희 아버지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자주는 못 드립니다만은 명절 때나 이럴 때 꼬박꼬박 제가 봉투에 넣어서 드립니다. 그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좋아하시죠. 예전에 노인대학 가시라고 제가 봉투에서 노인대학 등록금 2만 원하고 뭐 밥값 얼마하고 커피값 얼마 하시라고 제가 넣어드리니까 저희 아버지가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큰 돈이 아닙니다. 그런 작은 것이 행복을 만드는 씨앗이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웬 효도 이야기냐고요? 글쎄요, 그냥 생각나서 했습니다. <laughs> 크리스찬이라면 부모님도 내 살처럼, 부모님이 나를 살처럼 생각하셨잖아요.
부모님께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전화하고 안부하고 똑같은 이야기라도 물어보세요. 잘 계셨어요? 어때요? 날씨는 어때요? 모르겠습니까? 날씨 요즘 핸드폰으로 쳐보면 그 동네 날씨 다 나오는데 그래도 물어보세요. 날씨는 어때요? 다리는 좀 어떠세요? 요즘에 TV는 뭐 보세요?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냥 이 정도 질문이라도 해보세요. 그러면 질문의 문제가 아니라 그 목소리와 나를 생각해주는 자식 때문에 우리 부모님이 행복해 하실 겁니다. 그냥 우리가 줄 수 있는 거 드리면 행복이죠, 뭐. 그게 나눔 아니겠습니까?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가는 아주 작은 한 걸음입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목사다. 행복한교회 김종현 목사였습니다.